안녕하세요. 명덕여중 친구들. 오늘도 수학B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피타고라스의 정리 그 세 번째 시간이면서 이론 정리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과서의 그 일부분에 있는 내용을 좀 볼 텐데요. 몇 쪽이냐면 교과서 237쪽에 있는 내용을 보면서 앞에 못다 푼 문제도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무엇이냐면 직각삼각형의 세 변으로 만드는 닮은 도형의 넓이에 관련된 이야기를 볼 거예요. 어떤 거냐면 우리 지금 여기 직각삼각형이 하나 있죠. 직각삼각형을 평소랑 다르게 좀 눕혀봤습니다. 직각이 위로 오도록 만들어 놨어요. 그랬을 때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맨 처음 증명할 때 각 변마다 무엇을 그렸죠? 그쵸? 각 변마다 정사각형을 그렸었죠. 근데 정사각형 말고 다른 걸 그려봐도 괜찮을까라는 거예요. 대신 모든 변이 닮음이 되도록이요. 즉 여기에 한 변, BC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을 그리고 여기도 정삼각형, 여기도 정삼각형을 그렸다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두 개 더한 게 이쪽 제일 큰 것과 같아질까요? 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정오각형을 그린다면, 정육각형을 그린다면 하다못해 더 크게 키워서 원을 그리고 싶었는데 원은 여기를 못 그려서 반원을 그리거든요. 그래서 반원을 그렸을 때의 그 넓이는 어떠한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대로입니다. 여전히 두 개를 더했을 때 가장 큰 것의 넓이와 같아지게 돼요. 왜 그렇게 되는지에 대한 이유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에 있는 내용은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먼저 학습지부터 준비를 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지에 보시면 이런 도형이 그려져 있을 거예요. 직각삼각형이 빗변이 바닥에 있도록 눕혀져 있고 직각이 위로 올라가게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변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하나, 둘, 세 개 그려져 있어요. 그랬을 때에 이 두 개의 넓이의 합이 이 밑에 있는 넓이랑 같아지게 될까요? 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단 요걸 설명하기에 앞서서 몇 가지 설정을 좀 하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변의 길이를 좀 더 쉽게 얘기하기 위해서 A라고 적혀져 있는 쪽에 요 대응변을 소문자 A라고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 B가 바라보고 있는 쪽의 변을 소문자 B라고 쓰고요. C가 바라보고 있는 쪽의 변을 소문자 C라고 일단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미 이것은 무엇이니까? 직각삼각형이니까 우리한테 알고 있는 게 하나 있죠. 피타고라스의 정리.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적어보시면 조심해야 돼요. 빗변을 찾아라. 제일 먼저. 무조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다가 아니에요. 상황마다 A, B, C는 바뀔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빗변은 누구죠? A예요. 그럼 이럴 땐 뭐라고 쓰셔야 돼요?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뭐다? A제곱이다 라고 적어주셔야 돼요. 그때그때 바뀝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자, 일단 요거는 맞아요. 참이에요. 얘는 되는 거예요. 왜? 직각삼각형이었으니까. 그럼 우리가 알아보고 싶은 건 뭐냐? 여기에 있는 넓이를 이쪽 넓이가 S1, 제일 작은 게 S1이고요. 그 다음 게 S2, 제일 큰 걸 S3라고 했을 때 S1 더하기 S2가 S3가 될까요? 이게 궁금한 거예요. 자, 그러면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볼 수 있는 건 뭘 해보자? 얘네들 넓이를 실제로 문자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자, S1부터 구해보도록 할게요. S1은 이쪽 원, 여기 원의 지름이 B입니다. 그럼 반지름은 얼마일까요? 2분의 B. 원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파이 R 제곱. 그렇다면 반원이니까 원의 넓이의 반이 되겠죠. 그렇다면 S1은 어떻게 구해지냐면 파이 R 2분의 B의 제곱 곱하기 절반이니까 2분의 1이 되겠죠. 그렇다면 여기는 파이 곱하기 4분의 b 제곱 곱하기 2분의 1이니까요. 정리를 어떻게 할 거냐면 4, 2, 8분의 파이 먼저 쓰고 b제곱이라고 적어볼게요. 자, 그럼 이번에 S2입니다. S2는 이쪽 원 반지름이 C니까 반지름은 2분의 C. 똑같은 방법으로 파이 곱하기 R제곱 반지름은 2분의 C고요. C의 제곱 곱하기 절반 반원이니까 2분의 1. 계산해 주시면 파이 곱하기 4분의 C제곱 곱하기 2분의 1이고요. 요것도 8분의 파이 C제곱이라고 쓸게요. 오케이. 자, 그럼 S3입니다. S3는 밑에 있는 거죠. 지름이 A니까 반지름은 2분의 A. 그래서 파이 곱하기 2분의 A의 제곱 그리고 반원이니까 2분의 1. 정리해 볼게요. 파이 곱하기 4분의 A제곱 곱하기 2분의 1. 분모 정리하시면 8분의 파이 그리고 A제곱이라고 적어볼게요. 우리가 원하는 건 S1, S2를 더하면 S3가 될 거냐? 보자고요. 더해보자고요.
S1은 8분의 파이 b제곱이고 S2는 8분의 파이 c제곱인데 요걸 묶어주시면 어떻게 묶어요? 8분의 파이로 묶으시면 b제곱 더하기 c제곱인데 우리 맨 처음에 피타고라스의 정리로 인해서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뭐가 될 수 있다? a제곱이랑 같다라고 얘기했으니 이것은 8분의 파이 a제곱이라 쓸 수 있겠죠. 즉 여기는 S1 더하기 S2인데 이쪽 끝에 결과는 S3가 나왔어요. 아, 더하면 같아지는구나 라는 사실을 실제 계산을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 우리는 각 변마다 반원을 그려봤어요. 근데 반원이 아니라 닮은 어떤 도형을 그려도 이 두 개의 넓이를 더하면 빗변에 그린 넓이, 다시 이 두 개의 도형의 넓이의 합은 빗변에 그린 도형의 넓이와 같아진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되는 건지는 우리 무엇을 배웠다? 닮은 비를 배웠기 때문에 알 수 있어요. 그런 내용을 한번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여기, 여기에다가 원이 아닌 다른 도형을 그린다라고 해봅시다. 대신에 이 세 군데에 그린 도형은 모두 닮은 도형이어야 돼요. 그럴 때 이 넓이를 어떤 식으로 구해볼 거냐면 닮은 비를 이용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닮은 비는 변의 길이의 비를 가지고 본다고 했으니까 이쪽 변은 B죠? 이쪽 변은 C, 이쪽 변은 A가 되니까 닮은 비는 B 대 C 대 A라고 놓을 수 있겠죠. 자, 근데 닮은 비를 가지고 넓이의 비를 구할 수가 있어요. 넓이의 비는 어떻게? 제곱을 한다. 그럼 닮은 비가 B, 여기는 B 제곱 대 C 제곱 대 A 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B제곱, C제곱, A제곱은 요 세 개의 넓이의 비를 나타낸 거고 실제 넓이는 아니에요. 그래서 S1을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B제곱에다가 어떤 수를 곱한 걸로 표시할 수 있고 S2도 C제곱 곱하기 K 같은 수를 곱해주는 거예요. S3는 A제곱 곱하기 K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넓이가 뭐 2대 3대 4면 2, 3, 4가 실제 넓이가 아니란 얘기예요. 만약에 얘 넓이가 4면 얘 넓이는 얼마인 거죠? 6이어야 되고 얘 넓이는 8이어야만 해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똑같이 곱하기 2, 똑같이 곱하기 2, 똑같이 곱하기 2를 한 상황인 거잖아요. 즉 넓이의 비에다가 같은 수만큼을 곱해준 게 실제 넓이가 될 것이다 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문자 K를 사용하여 나타냅니다. 자, 그렇다면 S1 더하기 S2는 B제곱 K 더하기 C제곱 K가 되고 얘를 K로 묶어주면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되고 근데 마찬가지로 여전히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성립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K제곱 곱하기 K 곱하기 A제곱이 될 것이고 요것은 즉 S3가 될 것이다 라고 넓이의 비를 이용해서 이야기를 해봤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뭘 할 거냐? 직각삼각형의 각 변에다가 어떠한 도형을 그리든 그 도형이 희한한 도형이든 어떤 도형이든 간에 닮아있기만 한다면 이 두 개 더해서 요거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교과서 237쪽을 한번 보시겠어요? 지금 교과서 237쪽을 보시면 이런 도형이 나와 있을 겁니다. 요것도 된다는 얘기예요. 왕관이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재밌죠? 자, 그런데요. 여기 지금 직각삼각형의 각 변마다 뭘 그렸죠? 반원을 그려봤습니다. 이 반원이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우리 외심 기억나요? 외심 배울 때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어디에 있다? 기억나요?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빗변의 중점에 있다. 그럼 잘 봐요. 빗변의 중점에 있고 요것이 지름이 되는 원이 외접원이었잖아요. 삼각형에서, 아니 직각삼각형에서. 그럼 잘 보시면 요 밑에 BC를 타고 그려진 반원을 마저 완성해 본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가 없을 땐 이런 컴퍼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BC를 반원, 그 지름으로 하는 원을 위쪽으로 한번 마저 그려볼게요. 얼마나 원시적으로 그릴 수 있는지 한번 보세요. 이렇게 그려본다면 이 반원이, 네, 그렸습니다. 이 반원이 어딜 지나가요? 요 위에 점 A를 지나가요. 당연하죠. 왜요? 얘 뭐니까? 외접원이었으니까. 근데 이렇게 지나가고 난 다음에요. 어느 쪽, 일단 첫 번째 신기한 거보다 이렇게 반원을 그린 걸, 이 빗변을 가지고 그린 반원을 마저 완성하면 어디를 지나간다? 요 직각에 있는 꼭지점을 지나가게 된다라는 거. 또 하나 재미있는 게 뭐냐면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것 중에 요 부분의 넓이를 가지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요 부분의 넓이. 그리고 이 밑에 있는 건 요렇게 생략이 될 겁니다.
자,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이걸 처음 발견하신 분이 누구냐면은 히포크라테스라는 분인데, 저는 그래서 원래 명칭이 히포크라테스의 원이라고 불러요. 혹은 히포크라테스의 초승달. 하지만 저는 기억하기 쉽게 고길동 앞머리라고 얘기할 겁니다. 고길동이 누군지 아세요? 고길동? 그 둘리랑 같이 살던 남자분이신데 이분이 고길동입니다. 앞머리랑 비슷하지 않나요? 제 앞머리랑 비슷한가요? 이게 오히려? <laughs> 네. 어쨌든 저는 약칭으로 얘를 고길동 앞머리라 부릅니다. 요 부분의 넓이가 얼마나 재밌냐면은요. 이 넓이는 지금 원과 원에 겹쳐져서 만든 거기 때문에 곡선으로 만들어진 부분의 넓이에요. 근데 이게 어느 한 다각형의 넓이와 같아지거든요. 어떻게 같아질 거냐? 이렇게 한번 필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도형을 넓이를 실제로 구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그림 그대로 똑같이 그려주세요. 그림으로. 자, 요 넓이는 어떤 식으로 그릴 거냐면은 원래 요렇게 되어 있는 직각삼각형이 있었고, 그리고 이쪽으로 그린 아이고 참 못 그렸어요. 다시. 요렇게 있었던, 원래 있었던 여기에서 뭐가 빠진 거예요? 가운데 그 밑에 있던 게 이렇게 접어져서 올라온 느낌에 밑에 BC를 한 변으로 해서 그린 요 반원을 위로 겹쳐 올려줘서 만든 요 원의 넓이를 빼면 되는 부분인 거죠. 맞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얘가 S1이었고 얘가 S2였고 얘가 S3였습니다. 근데 우리 알고 있는 게 뭐예요? S1 더하기 S2는 뭐였다? S3였다라는 걸 이 앞에서 봤어요. 그럼 여기에서 이걸 뺀 건데 재밌는 건 얘가 어떻게 빠져요? 요 S1, S2 더하면 S3가 된다면서요. 이렇게 빠져버린다고요. 그럼 남는 게 뭐다? 어머, 남는 건 뭐밖에 안 남아요? 요 직각삼각형만 남더라. 그 이야기는 요 색칠한 초승달 고길동 앞머리 부분의 넓이가 뭐랑 같아진다? 이 직각삼각형 넓이랑 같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기하학적으로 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면은 이 곡선으로 이루어진 부분의 넓이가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넓이랑 같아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치 여기에는 뭔가 파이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는 파이가 없을 것 같죠? 그래서 저런 부분의 넓이여도 파이가 안 나올 수 있는 그런 영역이 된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어떻게 넓이를 구하시냐면 여기가 A였고 이쪽이 B였고 이쪽이 C였죠? 요거 넓이 어떻게 구해요? 얘가 B, 얘가 C, 얘가 A였으니까 요 넓이는 2분의 1 B, C.
이렇게 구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이어서 나오는 히포크라테스의 원, 히포크라테스의 초승달, 고길동 앞머리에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정리를 하셨으면 우리 교과서 문제를 이제 이어서 쭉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거기에 요 히포크라테스의 초승달 내용도 나오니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함께 풀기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 ABCD 직사각형이 있고요. BC가 15cm, CD가 8cm일 때 대각선 BD의 길이를 구하시오. 우리 지난번에 했던 피타고라스의 수 기억나요? 8, 15, 17. 그래서 8, 15, 17 끝났어요. 근데 서술형은요? 8, 15니까 17입니다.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서술형은 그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삼각형 DBC는 직각삼각형이므로 따라서 무엇에 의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 BD의 제곱은 뭐예요? 15제곱 더하기 8제곱과 같다. 이 뭐 글은 안 썼다고 쳐도 요 식은 쓰셔야 돼요. 8, 15, 17입니다 라고 땡치시면 안 된다고요. 말씀드려요. 그냥 그렇게 땡치시면 안 돼요. 그건 객관식에서 빠르게 풀 때. 서술형은 꼭! 그래서 저는 계속 이렇게 적어 드릴 겁니다. 8, 15제곱 더하기 8제곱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방법은 얘가 뭐인 건 알고 있어요. 17인 건 알고 있으니까 17의 제곱이다 라고 쓰시는 건 괜찮아요. 오케이. 요거는 계산인 거니까 인정이니까. 그래서 BD는 무엇이다? 17cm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식이 반드시 등장해야만 한다라는 사실 잘 기억을 해두시고, 만약에 요게 어려우면 이게 바로 안 떠올랐다? 그러면은 15의 제곱은 15, 15, 225죠? 8, 8에 64. 그래서 289 해 놓으시고 얘가 17의 제곱이다. 이렇게 적어주셔도 괜찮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5번 보도록 할게요. 5번 삼각형 ABC가 있습니다. 여기가 아마 거기에는 그렇게 돼 있을 거예요. 나무가 그려져 있는 그림이 있고 길이 A부터 C까지 10m, 여기는 24m. 그랬을 때 A부터 B까지의 거리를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을 겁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얘도 어떻게 해야 돼요? AB의 제곱은 24의 제곱 더하기 10의 제곱입니다. 라고 식을 반드시, 이 식의 점수가 있다고요. 알겠죠? 이 식을 안 쓰면 그 점수를 못 받아요. 식의 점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사실 어떤 걸 할 수 있냐면은 제곱해볼까요? 24, 24 곱해주시면 4, 4, 16, 4, 2, 8, 96, 2, 4, 8, 2는 4. 더해주면 6, 이쪽은 7, 이렇게 576. 그리고 10의 제곱은 100일 테니까 676이네요. 676은 뭘로 소인수분해가 될 거냐? 2, 3은 6, 2, 3은 6, 2, 8에 16. 또 2로 되네요. 2, 1은 2, 2, 6, 12, 2, 9, 18. 이번엔 13으로 되죠? 13, 13. 그러면 여기는 무엇의 제곱이 나올 거냐? 얘는 일단 676이고 얘는 무엇의 제곱이냐면 26의 제곱이네요. 그래서 AB의 길이는 26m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알고 있는 게 뭐가 냐면 얘는요 5 곱하기 2예요. 여기는 12 곱하기 2입니다. 똑같은 수를 곱했어요. 5, 12, 13 곱하기 2다라는 사실을 알 수도 있겠죠. 요거는 객관식에서 빠르게 풀 때 혹은 문제를 빠르게 접근할 때. 하지만 요 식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거. 식 까먹지 않도록 늘 적어주는 연습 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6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벽에서 12m 떨어진 위치에 주차한 사다리차의 사다리의 길이가 최대 37m일 때 바닥에서 사다리가 건물에 닿은 부분까지의 높이 x를 구하시오. 단, 바닥에서 사다리 밑까지의 높이는 1m이다. 그림을 보도록 할게요. 사다리가 있고요. 이게 37m, 여기 12m 떨어져 있고 여기까지 높이가 1m. 우리가 원하는 건 바닥에서부터 요 제일 높은 곳까지의 지점입니다. 그렇다면 삼각형은, 아니 직각삼각형은 여기까지밖에 없으니까 어떻게 붙일 거냐면 여기다가 A, 여기다가 B, 이쪽에다가 C, 그 저 밑에다가 D라고 명칭을 좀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내가 원하는 AC의 제곱은 어떻게 구하면 돼요? AC의 제곱은 37의 제곱에서 12의 제곱을 빼면 되겠죠? 그죠? 두 개 더해서 37의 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이번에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37 제곱하시면 37, 37, 7, 7에 49, 7, 3에 21, 259, 3, 7에 21, 3, 3은 9, 11. 다 더해주시면 9, 6, 3, 1 되겠고요. 얘는 11을 제곱하면 144. 빼주시면 5, 2, 2, 1. 1225가 나옵니다. 소인수분해 바로 들어갈게요. 5, 2, 10, 5, 4, 20, 5, 25. 또 5가 되겠네요. 5, 4, 20, 5, 9, 45. 여기는 7, 7에 49. 그러면 얘는 7, 5, 35의 제곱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습니다. 지금 겁나게 계산을 했어요. 그쵸? 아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피타고라스의 수는 3, 4, 5 세트, 5, 12, 13, 뭐 8, 15, 17까지는 기억을 해야 된다라고 했지만 그 외에도 무지하게 많은 피타고라스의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걸 다 기억할 거냐? 그럴 수는 없어요. 그럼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그럼 계산해서 무엇의 제곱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소인수분해 하시면 돼요. 소인수분해 됩니다. 웬만하면. 그리고 정확하게 딱 또이또이하게 나온다고요. 안 나오면 의심해 보셔야 돼요. 어딘가 잘못됐다라는 걸. 그래서 얘는 35의 제곱이 됩니다. 연습장 지우시고. 자, 얘는 뭐가 된다? 35의 제곱이 된다. 그래서 AC의 길이는 얼마가 되고 35m가 되고 우리가 원하는 건 A부터 D까지의 길이잖아요. 그래서 A부터 D까지의 길이는 35에서 1을 어떻게 해주면 돼요? 더해주니까 36m가 된다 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7번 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좌표 평면 위에 점을 찍어놨습니다. 그래놓고 점 AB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래요. 자, 일단 A 위에다 써볼까요? A의 좌표는 5,4죠. B의 좌표는 1,1, C의 좌표는 5,1입니다. X축과 Y축은 직각으로 교차하기 때문에 직각삼각형 이렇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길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여기 B부터 C까지는 몇 칸일까요? 이거 X좌표끼리의 차이니까 5에서 1 빼면 여기 5 빼기 1로 구합니다. 얘 얼마예요? 4예요. Y좌표끼리의 차이는 여기 4하고 1이니까 4에서 1 빼면 얼마예요? 3이에요. 이쪽 길이는 4고 이쪽 길이는 3이다. 요걸 이용해서 무엇을 구할 수 있다? AB의 거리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AB의 거리의 제곱은 어떻게 된다? 4제곱 더하기 3제곱을 해주시면 되고 요것은 5의 제곱이니까 AB는 무엇이다? 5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다. 그래서 우리는 요 문제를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냐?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 있다예요. 사실 잠깐 보세요. 요거 문제 이렇게 안 줘요. 이렇게 줍니다. B는 1,1이에요. A는 5,4예요. A부터 B까지 거리 구해주세요. 그럼 내가 알아서 B에서 이렇게 긋고 A에서 이렇게 그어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그래놓고 얘를 C라고 놓는다면 이 좌표는 A랑 X좌표가 똑같기 때문에 5, B랑 Y좌표가 똑같기 때문에 1 이렇게 써주시고 가로가 몇 칸, 세로가 몇 칸 계산하신 다음에 피타고라스의 정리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8번과 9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이거 어디서 계속 많이 봤던 느낌이에요. 우리 앞에 배웠던 이 직각삼각형에서 봤던 도형들도 등장을 합니다.
직사각형 대각선 그었고요. 그 다음에 A에서 대각선으로 수선의 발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구하시오? AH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럼 AH의 길이를 구하려면 저는 BD부터 구할래요. 그렇다면 BD의 길이는 제곱은 바로 못 구하니까 제곱은 6의 제곱 더하기 8의 제곱이죠. 얘는 10의 제곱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BD가 얼마가 된다? 10이 돼요. 여기 길이가 10입니다. 이렇게 구해놓고 나면 나는 요 직각삼각형에서 뭘 쓰면 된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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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무슨 공식이요? 소공식을 쓰면 되겠다. 그래서 6 곱하기 8이랑 AH 곱하기 10이랑 그 값이 같아지게 되더라. 그래서 여기가 250, 여기는 248 약분해놓고 나면 AH의 길이는 5분의 6, 4, 24cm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직각삼각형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 직각삼각형과 관련된 5개의 공식을 모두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문제 9번입니다. 여기는 히포크라테스의 원 고길동 앞머리 나왔죠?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물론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알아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뭐랑 같다? 직각 삼각형의, 아니 이렇게 쓰면 그렇죠. 여기 알파벳 나와 있으니까 무엇의 넓이랑 같다? 삼각형 ABC의 넓이와 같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10 곱하기 8 해서 얼마가 돼요? 40 제곱센티미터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재밌죠? 곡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인데 파이 없이 딱 나온다라는 게요. 자, 이렇게 해서 피타고라스랑 관련된 내용에 대한 걸 전부 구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학습지에 있는 세 문제 풀어서 답을 적어주시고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